전례 없는 대싸강시대를 맞은 대학가. 동아리 활동이 가능할지 우려의 목소리가 많았는데요. 여러모로 애매한 시기. 우리의 SEBS 국원들은 어떤 방학을 보내고 있을지 지금 바로 살펴볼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서울교육대학교 교육방송국 사십사 기 제작부 임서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방송국의 아나부, 기술부, 제작부 총 세 명의 국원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아침의 일상 모습부터 방송국 업무 소개, Q and A 시간까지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저희 국원들이 방학에는 어떤 일상을 보내고 있는지 한번 보러 가실까요? 저는 일단 제 하루의 시작인 플래너도 작성을 하고 독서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제 플래너를 모두 작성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침 독서를 삼십 분 동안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따 여러분들께도 인상 깊은 한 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책의 인상 깊은 한 줄 이렇게 뽑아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번 대학생 첫 겨울방학 알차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이만 제 아침 일상 브이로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사십사 기 아나부 서은혜입니다. 방학 중에 어떤 활동을 하면 좋을까 하다가 과 내에서 진행하는 원예 프로그램을 신청해 보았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준비물부터 보러 가실까요? 원예 프로그램에서는 다육이 심기를 진행하기로 했는데요. 먼저 흙을 넣고 다육이를 하나씩 심고 있죠. 그 위에 돌을 조금씩 올리고 액세서리를 활용해 원하는 대로 꾸며줍니다. 이렇게 해서 저만의 미니 다육이 정원이 완성되었습니다. 저는 이 정원의 이름을 스타트라고 적어보았는데요. 제삼십구 회 사양방송제의 주제가 시작이었던 만큼 저에게 뜻깊은 주제를 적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십사 기 기술부 오하영입니다. 여러분은 즐거운 겨울방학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오늘 운동과 과외로 방학의 하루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매일 아침 운동을 통해 힘찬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요. 저는 유튜브 동작을 따라하는데 비타민 신진이와 땅끄 부부를 추천드릴게요.
함께 공부해서 학생이 좋은 성적을 받게 되었을 때 정말 큰 뿌듯함과 기쁨을 느낄 수 있어요. 저는 과외를 통해 보람찬 대학 생활을 보내고 있답니다. SEBS 이십 학번의 아침 일상을 워밍업으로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점심을 먹고 방송국 업무 소개 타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고고싱!
이번 겨울방학의 SEBS 주요 업무는 바로 이십일 학번 새내기 여러분들께 선보일 OT 영상을 제작하는 것인데요. 사실 여러분이 보시고 계신 이 영상의 대본도 제가 작성한 것이랍니다. 촬영용 대본은 이미 마쳤으니까 이제 저는 은혜와 아영 언니의 촬영본을 보면서 편집용 대본을 써보려고 해요. 제작부의 기본 업무는 바로 영상의 기획, 그리고 대본 작성이에요. 다양한 장르의 대본을 쓰면서 카메라의 구도나 촬영 배경, 화면 효과 등의 다방면의 지식을 쌓을 수 있답니다. 제가 직접 기획한 영상이 완성된 것을 볼 때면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어요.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저는 지금부터 방송제 영상의 나레이션을 녹음을 할 거고요. 그리고 시간이 남는다면 발음 연습과 지난 영상 방송의 모니터링을 해보려고 합니다. 방송제 영상을 참고하면서 나레이션을 녹음해 볼게요.
우리의 당연한 노력이 모일 때 모두가 간절히 바라는 당연했던 그날이 돌아옵니다.
네, 저는 모니터링을 끝내고 왔고요. 이제 발음 연습을 하려고 대본을 준비해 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 속으로입니다. 지난 십삼 일 성윤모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카타르 아나운서부는 SEBS 목소리를 담당해요. 학기 중에는 매주 점심, 저녁 라디오 방송을 진행하고 영상 방송에 직접 출연해요. 일 년에 두 번 방송제 때는 드라마의 주인공도 되어보고 씨에프를 찍기도 한답니다. 처음엔 조금 어색하더라도 활동을 하다 보면 점점 실력이 느는 게 느껴져요.
방학을 맞아 제 편집 실력을 한껏 끌어올리고자 지금부터 프리미어 프로와 애프터 이펙트 공부를 해볼 거예요. 방송국 업무를 하면서 편집 실력이 많이 늘긴 하지만 제 스스로 점점 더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기술부는 방송의 송출과 영상의 편집을 담당해요. 콘솔을 직접 다루며 라디오 방송을 캠퍼스에 내보내고 마지막의 마지막까지 영상의 퀄리티를 영혼을 다해 끌어올리는 역할을 한답니다. 저도 편집에 피읍자도 모르고 방송부에 들어왔지만 처음 들어오게 되면 한 학기 동안 수습 교육을 받게 되고 이렇게 잘 모르는 게 있어도 선배님들이 차근차근 알려주신답니다. 열정만 있으면 누구든 할 수 있어요.
SEBS 업무 소개 다들 잘 보고 오셨나요? 벌써 해가 저물었네요. 이번에는 대학생활과 SEBS에 대해 궁금한 점을 해결해드리는 Q and A를 담아보려고 합니다. 이십일 학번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질문들로 쏙쏙 선별해왔으니 지금 답변하러 가볼게요. 저는 이십 학번이라 축제에 참여해본 적은 없지만 유튜브에서 SEBS 채널을 통해 축제의 분위기를 느껴볼 수 있었어요. 왜냐면 축제 때 방송국에서는 영상 촬영을 통해 현장을 중계하고 유튜브에도 업로드하기 때문입니다. 이천십구 년 축제 때는 유승우님과 다비치님이 오셨는데요. 여러분들도 축제의 분위기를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서울교육대학교 교육방송국 유튜브 채널로 구경 오세요.
따로 선발하지 않습니다. 지원서에 희망 부서를 기재하는 란이 있지만 이것은 참고사항일 뿐입니다. 우선 서류 면접을 통해 수습 국원을 선발한 후 아나, 기술, 제작, 기본적인 일을 모두 배웁니다. 수습 교육이 마친 후 부서 지망과 평가를 통해 부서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비로소 정국원이 될 수 있어요.
저는 SEBS를 향한 열정, 열의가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SEBS를 하면서 필요한 지식들은 수습국원 때 차근차근히 배워나갈 수 있고 정국원이 되어서도 본인의 능력을 발전시킬 기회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발을 할 때는 SEBS를 향한 관심도, 이해도와 같은 열정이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겠죠?
일단 라디오 방송은 전면 취소되었습니다. 하지만 학내 주요 소식을 전달하는 영상 방송은 정상적으로 진행했는데요. 단, 사람 간 접촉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더빙 작업 위주로 진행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스이비에스의 가장 큰 행사인 사양방송제는 온라인 유튜브로 진행하였습니다. 촬영은 거리두기가 일 단계일 때 안전수칙을 지켜가며 진행하였고 제작부터 편집까지는 모두 재택 업무로 진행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이 끝나고 SEBS 유튜브 채널로 가서 함께 시청해요.
SEBS를 하면서 좋은 점은 셀 수도 없이 많은 것 같아요. 첫 번째로 멋진 부원들과 소중한 인연을 맺을 수 있어요. 열정 많고 능력 있는 선배님, 동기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정말 재미있어요. 두 번째로 각 부서에 맞는 능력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저는 기술부를 하면서 편집 능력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었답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 시국에 SEBS를 하면서 비대면 상황 속에서 대학생활을 뿜뿜 느낄 수 있었어요. 정말 최고지 않나요?
타 동아리와 병행이 가능합니다. 저도 연합 동아리랑 같이 하고 있고 다른 분들도 병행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셉스에는 과외왕, 학점왕 이런 능력자 분들도 많이 계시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맡은 바를 잘 해낼 수 있다, 시간 관리를 잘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 얼마든지 다른 동아리들과도 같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SEBS 국원들의 일상을 살펴보며 방송국 업무 소개와 여러분이 남겨주신 질문 여섯 개를 열심히 답변해보았습니다.
에스이비에스는 도대체 무엇을 하는 곳인지, SEBS 선배들은 하루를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 새내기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풀렸길 바랍니다.
누구보다 알차고 멋지게 대학생활할 수 있는 SEBS. 든든한 선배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서울교육대학교 교육방송국 에스이비에스였습니다. 안녕.
SEBS 라이프.